안녕하세요. 김신티비 김신입니다. 오늘은 선물 받는 날입니다. 선물이 뭐냐면요, 라면 종류별로 다 있네요. Today is the day I received a gift. What's the gift? There are different kinds of ramen. 今日はプレゼントをもらった日。プレゼントが何かというとラーメン。種類別にありますね。今天是收到礼物的日子。礼物是什么呢？拉面，按种类都有。 점심식사는 미역국, 메추리알, 무말랭이, 씨앗무침, 어묵전, 불고기, 오징어무침입니다. Today's lunch was seaweed soup, quail eggs, dried radish seeds, fish cake, pancake, bulgogi, squid. 昼食はわかめスープ、ウズラの卵、大根切り干し、種の和え物、おでん、チヂミ、プルコギ、イカの和え物。今天的午餐是海带汤、鹌鹑蛋、萝卜干儿、凉拌鱼饼、炖鱿鱼。